자, 39세 을축생 소띠분들 운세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소띠분들 올해 한 해는 조금 밀고 가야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쪽에 그런 생각이 있으시더라도 지금 앉은 자리에서 조금 최선을 다하시는 게 내년에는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변동수도 사실은 크게는 안 들어오는데 내 자체에서 지금 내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여기서 조금 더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시는 게 훨씬 더 내년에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신 좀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지금 여태까지 해오셨던 일을 접으셨던가 아니면 준비하셨던 일을 갖다 어느 정도 자금이 모으셔서 올해부터 새로 내가 계획했던 일, 그런 일을 투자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 현세 지금 이게 괜찮대, 닭집이 잘 된대, 무슨 집이 잘 된대 해서 그런 쪽으로 덤비시는 것보다는 조금 3년, 5년, 10년을 갖다 좀 장기적으로 보시고, 물론 그런 끈기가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열매신당에서 그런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게 된다면 정말 잔금이 모이는 게 아니라 큰 돈으로 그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사실 내가 뭘 시작한다고 하게 된다면 정말 이렇게 이쪽으로 확 갔다, 여기가 좋다 그러면 이쪽으로 확 갔다, 그렇게 하시다가 결국은 갖고 있는 자금 다 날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 나랑 경쟁하는 그런 사람들은 정말 나보다 더 노력 많이 하고 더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길 만한 그런 자신이 없으시면 그렇게 이거다 저거다 자꾸 남들 좋다는 얘기에 귀 기울여서 움직이시는 거는 안 맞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이 새로 가시는 일들은 좀 미래를 보고 장기적인 투자 요거 꼭 주의하시고, 또 직장 하시는 분들은 승진수가 좀 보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해왔던 좀 성실하게 근무했던 거, 이게 좀 직장 상사나 아니면 위쪽 사람들한테 좀 인정받을 그런 한 해가 돼요. 그래서 축하드릴 일이지만 승진수가 좀 비치기 때문에 직장에서 좋은 소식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다만 조금 일에 좀 매진이 좀 하고 또 본인이 조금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그런 일처리 방식 때문에 가정에 좀 소홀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 39세 되시는 분들이 거의 자녀분들이 아마 사춘기가 있는 자녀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신경 쓰시지 않게 된다면, 가정이 조금 시끄럽게 된다면 직장도 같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본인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적어지기 때문에 가정에 꼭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